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의정부지방법원 이천이십삼 타경 칠만 구천팔백사십일 호 경기도 연천군 전곡읍 전곡리 사백이십삼 번지 이십칠 호 외한필지 지상 오 층의 서원퍼스트빌 제백오 동 사 층 제사백일 호 전용면적 십오 점 오구 평 대지권 십육 점 사구 평의 다세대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이억 구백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사일 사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인 칠천백육십구만 원입니다. 본건은 경기도 연천군 전곡읍 전곡리 전곡중학교 동측 인근에 위치하는 지상 오 층의 서원퍼스트빌 제백오 동 사 층 제사백일 호이며 주위는 대부분 소규모 공동주택이 소재하는 주거지역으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단지 내 포장도로가 남측으로 노폭 약 팔 미터 내외의 외곽 공도와 연계되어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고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 여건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, 철근 콘크리트 평슬래브 지붕, 지상 오 층의 서원퍼스트빌 제백오 동 사 층 제사백일 호로 외벽은 외장벽돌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등 인테리어 마감이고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 마감이며 방 세 개, 거실, 주방 겸 식당, 욕실 겸 화장실 두 개, 발코니 등의 아파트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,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, 화재경보 및 소방 설비, 승강기 설비, 주차장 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. 본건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내 두 필지 일 단의 사다리형 토지 위에 지상 오 층의 서원퍼스트빌 제백오 동 사 층 제사백일 호입니다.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미납 관리비 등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